안녕하세요. 다폴더사나이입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 당첨 내역 인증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함께 응원해주신 덕에 당첨까지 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께 말씀드리지만 스포츠는 결과도 중요하시지만 조합이 매우 중요합니다. 조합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무료로 공유해드립니다. 이번 달도 큰 거 터트려보자고요. 홈팀 울산 포메이션은 사삼삼이며 말컹은 제공권과 피지컬을 앞세워 박스 안에서 확실한 타깃 역할을 수행한다. 루빅손은 측면에서 순간적인 스피드를 활용해 상대 수비 뒷공간을 파고들지만 최근 체력 저하로 폭발력이 줄어든 모습이다. 이진현은 중원에서 전진 패스와 압박 연결을 동시에 수행하지만 주중 에이씨엘 엘리트 경기 강행군 여파로 움직임이 무거워질 수 있다. 특히 울산은 청두와의 격전을 치른 뒤 충분한 휴식이 보장되지 않아 이번 경기에서 정상적인 전술 구현이 쉽지 않다. 체력적 한계가 경기 후반 집중력 저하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원정팀 안양 포메이션은 삼오이이며 유키치는 중앙에서 전술적 지휘자로서 템포를 조율하며 볼 점유율을 안정시킨다. 야고는 측면에서 빠른 침투와 크로스를 반복해 상대 수비를 흔들고 공격 전환의 핵심 루트로 기능한다. 마테우스는 박스 근처에서 슈팅 타이밍을 날카롭게 가져가며 언제든지 득점을 노릴 수 있는 무기다. 게다가 안양은 이번 일정에서 체력적 여유를 확보해 구십 분 내내 강한 압박과 전환을 유지할 수 있다. 모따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지만 외국인 자원들이 주도하는 공격 루트만으로도 충분히 위협적이다. 울산은 강행군 일정이 발목을 잡고 있어 후반으로 갈수록 집중력 저하가 불가피하다. 반면 안양은 체력적 여유와 외국인 자원들의 활약으로 경기 전체를 주도할 준비가 되어 있다. 이번 맞대결은 안양이 울산을 상대로 결과를 가져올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 홈팀 수원에프씨 사삼삼 전술을 활용 중이고 안현범이 터치라인을 따라 폭발적인 스피드로 치고 들어가며 하프스페이스 안쪽을 적극 공략한다. 이 과정에서 상대 수비를 무너뜨리고 문전 슈팅 찬스를 만들어내는 것이 주된 공격 패턴이다. 사박은 전방에서 제공권과 연계 플레이를 시도하며 루안과의 호흡을 통해 전개에 힘을 더한다. 하지만 윌리안의 결장으로 인해 전술적 옵션이 제한되어 공격의 창의성이 떨어질 수 있다. 결국 수원에프씨는 안현범의 돌파에 의존하는 단조로운 공격 루트가 반복될 가능성이 크다. 원정팀 강원 사사이 전략을 활용 중이며 김대원과 가브리엘이 페널티박스 주변에서 빠른 템포의 이 대일 원투 패스를 통해 뒷공간을 공략한다. 이 패턴은 순간적으로 날카롭지만 지나치게 단일 루트에 치중하고 있어 상대가 대비하기 쉽다. 서민우는 중원에서 템포 조절과 수비 지원을 병행하며 전환 속도를 높이지만 공격 전개에서 다변화된 루트를 제시하기에는 한계가 있다. 그래서 강원 역시 전술의 단조로움 속에서 공격의 날카로움이 일정하지 못하다.
후반 교체 자원 또한 드라마틱한 변화를 이끌어내기엔 힘이 부족하다. 수원에프씨와 강원 모두 단조로운 전술적 루트에 갇혀 있어 차이를 만들기 어렵다. 그래서 경기 내내 루즈한 흐름이 반복될 공산이 크며 결국 무승부로 끝날 가능성이 높다. 이번 경기는 양팀의 전술적 한계가 고스란히 드러나는 승부다. 홈팀 안산 포메이션은 삼 사 일 이이며 조지훈을 중심으로 후방에서부터 안정적으로 라인을 끌어올리며 빌드업을 전개한다. 라볼피아나 전술을 활용해 점유율을 서서히 가져가며 상대 압박을 흡수한 뒤 전방으로 전개하는 과정에서 안정감을 드러낸다. 김우빈은 제공권과 대인 마킹에서 확실한 장점을 보여주며 수비의 중심을 지탱한다. 사라이바는 중원에서 볼 간수와 배급을 동시에 해내며 템포를 끌어올리는 가속장치 역할을 하고 있다. 라파는 순간적인 침투와 마무리 능력으로 박스 안 위협을 만들고 전방 압박 전환에도 적극적으로 대응하며 팀의 공격 완성도를 높인다. 그래서 안산은 전체적인 경기 흐름을 자신들의 페이스로 가져올 가능성이 높고 다양한 공격 루트를 통해 득점을 노릴 수 있다. 원정팀 충북 청주 포메이션은 삼 사 삼이며 페드로가 전방에서 제공권 싸움을 책임지지만 지원이 늦으면 고립되는 장면이 잦다. 지언학은 측면에서 드리블 돌파와 크로스를 시도하지만 마무리 단계에서 정확성이 부족해 위협도가 떨어진다. 이지승은 빌드업 과정에서 볼 연결 능력이 있지만 빠른 템포 전환에서는 한계를 보인다. 그래서 충북 청주는 세트피스나 순간 역습에서 위협을 노리지만 오픈 플레이에서는 전개가 끊기며 득점 루트가 단조로워진다. 무엇보다 여름철 더위 속에서 전방 압박을 유지하지 못하면 후방 공간이 벌어지고 수비 집중력 저하로 치명적인 순간을 맞을 수 있다. 전술적 다양성 부재와 체력적 부담이 누적되는 흐름은 이번 원정에서 큰 약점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다. 안산은 라볼피아나 빌드업을 기반으로 점유율과 득점 루트를 모두 갖춘 상태다. 충북 청주는 전개 속도의 한계와 체력 부담으로 인해 경기 흐름을 유지하기 어렵다. 이번 맞대결은 안산이 전술적 응집력과 흐름을 앞세워 승리를 잡아낼 가능성이 크다. 홈팀 천안 포메이션은 삼 사 삼이며 툰까라가 전방에서 타깃 역할을 수행하며 제공권 싸움에 힘을 보태고 있다. 이지훈은 중원에서 전방으로 빠른 패스를 연결하려 하지만 압박에 노출되면 실수가 잦다. 김성주는 박스 근처에서 득점 감각을 살리려 하지만 공격 템포가 늦어질 경우 고립되는 장면이 반복된다. 그래서 천안은 점유율을 끌어올리는 과정에서 주도권을 잡으려 하지만 뒷공간 관리가 허술해지는 약점이 동시에 드러나고 있다. 특히 쓰리백 전형은 측면 수비 폭이 좁아 상대의 직선 돌파에 취약할 수밖에 없다. 원정팀 화성 포메이션은 사 사 이이며 김병호는 저돌적인 드리블 돌파로 상대 수비 라인을 찢어내는 능력이 돋보인다. 전성진은 좌우로 빠르게 공을 전환하는 패스 스윙으로 공격의 템포를 살리고 데메트리우스는 박스 안에서 마무리 집중력을 보여준다. 그리고 두 줄 수비에서 빠르게 전환해 전방으로 밀어붙이는 움직임은 상대 수비 간격이 무너질 때 더욱 위협적이다. 측면 자원들의 왕성한 활동량도 전방 압박과 연계되며 쓰리백을 상대할 때 더욱 치명적인 무기가 된다.
결국 화성의 단순하면서도 직관적인 빌드업 패턴은 천안 수비 라인을 공략하기에 최적화되어 있다. 천안은 점유율을 통해 균형을 잡으려 하지만 쓰리백의 불안정한 구조가 이번 매치업에서는 약점이 될 가능성이 크다. 반면 화성은 직선적인 공격 패턴과 빠른 전환으로 상대를 흔들며 효율적으로 득점을 노릴 수 있다. 이번 경기는 화성이 전술적 상성을 활용해 승리를 가져갈 확률이 높다. 홈팀 에프씨서울 포메이션은 사 사 일 일이며 조영욱은 폭넓은 움직임으로 수비 라인을 흔들며 전방 압박의 기점을 만들어낸다. 안데르손은 측면에서 순간적인 스피드로 공간을 벌리고 컷인 상황에서는 슈팅 전환으로 위협을 가한다. 린가드는 하프 스페이스에서 볼을 받아 원터치 패스와 마무리 옵션을 동시에 제공하며 공격 전개의 핵심 고리 역할을 하고 있다. 하지만 김주성 이적 이후 수비 조직이 흔들리고 있고 야잔과 이한도가 센터백 호흡을 맞춰나가고는 있지만 아직 완전한 안정감을 찾기에는 시간이 더 필요하다. 게다가 주중 에이씨엘 엘리트 원정을 소화하면서 체력 소모가 누적되어 후반부 경기 집중력 저하가 우려된다. 그래서 서울은 공격에서 날카로운 장면을 만들 수 있지만 수비 불안과 체력 부담이라는 복합적 리스크가 발목을 잡을 수 있다. 특히 홈팬들의 기대를 충족하기 위해서라도 초반부터 강한 압박으로 기세를 잡아야 한다는 심리적 부담도 크다. 원정팀 광주 포메이션은 사 사 이이며 헤이스는 민첩한 움직임을 기반으로 포켓 공간을 영리하게 침투하며 위협을 만든다. 신창무는 왕성한 활동량으로 중원 압박과 연계를 동시에 수행하며 최경록은 템포 조율과 방향 전환으로 공격의 리듬을 조정한다. 아사니가 이탈하면서 공격력은 약화되었지만 이정효 감독은 전술적으로 수비 조직을 강화해 상대의 강점을 지우는 전략에 집중하고 있다. 특히 린가드와 안데르손을 봉쇄하는 데 전력을 기울일 것으로 보이며 득점보다는 실점 최소화와 승점 일 점 확보에 초점을 맞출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광주는 공격에서 큰 파괴력을 보여주지 못하더라도 짜임새 있는 수비 구조로 경기를 닫아내는 운영에 자신감을 가진다. 결국 이정효 감독 특유의 실리적 접근이 이번 경기에서도 다시 한번 빛을 발할 수 있다. 서울은 공격 루트는 살아있으나 수비 불안과 체력 부담이 동시에 발목을 잡고 있다. 광주는 강점을 지우는 전술적 디테일로 실점을 최소화하며 승점을 챙기려 한다. 결국 이 경기는 닫힌 흐름으로 전개되며 무승부 가능성이 가장 현실적인 결론으로 귀결될 수 있다. 홈팀 포항 포메이션은 사 사 이이며 중앙에서 기성용과 오베르단이 호흡을 맞추며 전술의 중심축을 지탱하고 있다. 이호재는 전방에서 제공권과 버티기를 통해 후방 빌드업을 끌어올리고 있으며 조르지는 순간적인 뒷공간 침투로 상대 수비를 흔든다. 오베르단은 중원에서 템포 조율과 전진 패스로 공격 전개를 빠르게 전환시키는 역할을 맡고 있다. 그래서 포항은 점유율을 바탕으로 상대를 밀어붙이면서 순간적으로 뒷공간을 파고드는 공격 패턴을 안정적으로 가져간다.
특히 양쪽 측면 자원들의 적극적인 오버래핑이 조르지와 홍윤상의 움직임과 맞물리며 득점 기회를 지속적으로 생산하고 있다. 원정팀 제주 포메이션은 사 사 이이며 티아고가 최전방에서 제공권과 연계 플레이를 담당하고 있다. 남태희는 이선에서 드리블과 패스 전환으로 공격 템포를 끌어올리려 하지만 전방과의 호흡이 원활하지 못하다. 이창민은 중원에서 전개를 시도하나 전반적으로 템포가 끊기며 경기 지배력이 떨어지고 있다. 게다가 주전 윙포워드 유인수가 퇴장 징계로 결장하면서 공격의 날카로움이 크게 감소했다. 팀 분위기 자체도 하락세에 빠져 있어 전방 압박 강도와 수비 집중력이 동시에 무너지는 장면이 자주 발생하고 있다. 포항은 중원에서 안정감을 찾았고 뒷공간 침투 패턴까지 살아나며 공격 효율성이 뚜렷하다. 제주는 전력 공백과 팀 분위기 악화로 반전 동력을 만들기 어려운 상황이다. 이번 경기는 포항이 확실한 전술적 우위를 앞세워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